자, 저희 그 팬카페에 올라온 글이에요. 구글의 인공지능 그림 자동 완성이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오토드로우라는 거예요. 구글에서 어, 개발한 건데 되게 신박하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음. 자, 여기다가 그러니까 그 어떤 그림을 그리면은 어, 네가 그리려는 그림이 이거 맞지? 하는 거예요. 예, 오토드로우인데, 음, 제가 그러면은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려볼까요? 꽃을 그려볼게요. 이거 되게 신박해요. 인공지능이 많이 발달했다는 뜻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꽃이 만들어져요. 예. 어, 이번에는 티비,
꼬꼬까까.
꼭 출.
텔레비전. 네. 어, 그리고 어, 어, 기타. 아, 너무 크게 그렸다. 어, 바이올린이 나오네. 어, 바이올린이 나오네요. <laughs> 내가 너무 바이올린스럽게 그렸나? 예. 자, 그럼 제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해서 그려볼게요. 얘네가 맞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뭐야. 예. 얘가, 얘네가 맞출 수 있는지 이번엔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저 혼자만 생각해서 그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그릴게요. <laughs> 예. 대박. 와. 와. 어떻게 맞췄지? 제가 백조를 그리려고 그랬거든요. 아니 왜 신고해요? 저 백조 그리려고 그런 건데. 예. 좀 더 크게 보면은 새를 그린 건 맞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제가 이렇게 그렸잖아요. 예. 새를 그린 건 맞아요. 예. 예. 맞죠? 예. 그쵸? 예. 백조인데 약간 이제 취한 백조. 어. 취했어. 술 좀 먹고. 예. 자, 이번에는 <gasps> 대박. 숟가락 그렸는데 그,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이걸 맞추지? 이야, 야, 진짜 똑똑하다. 저 숟가락 그린 거였거든요. 예. 와우. 정말 똑똑하다.
꼬꼬까까.
짜리 숟가락 크. 크흠.
예.
아니 저 근데 저 아프리카에서도 이거, 이거 많이 했었어요, 여러분들. 아프리카에서도 많이 했었습니다. 유튜브니까 가능한 게 아니고요. 예, 이건 어떻게 포장을 <laughs> 하느냐에 따라 달린 겁니다. <laughs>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따라 달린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근데 이제 웃긴 거는 뭐냐면은 어, 이거죠. 댓글. <laughs> 잠죄, 그리고 가셈, <laughs> 그리고 끝나는 일회성 컨텐츠. <laughs> 예. 이분은 제 방송 많이 보신 분이에요. 예. 이분은 제 방송 많이 보신 분입니다. 일회성 컨텐츠라는 거를 이미 알고 계셨어요. 예. 제 방송 정말 많이 보신 분입니다. 예언자예요. <laughs> 예. 제가 똑같은 패턴을 할 거라는 걸 <laughs> 알고 계신 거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이슈는 어, 여기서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슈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 코너 한번 준비해보죠. 여러분들 다음 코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튜브도 추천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모바일 분들 우측 상단 따봉 버튼 부탁드리고요. 피씨 분들 우측 하단 부분에 따봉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추천 받고 갈게요. Let's go 하면서 했을 텐데, 예, 그런 맛이 조금 없긴 하네요. 예, 여러분들한테 받을 수 있는 거 오로지 후원뿐입니다. 후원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후원은 천 원 이상부터입니다. 여러분들 천 원이 아깝지 않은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재밌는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